아니, 내가 잘한다니까, 솔직히.
엄마 없어.
없어?
응.
한다.
응.
우와, 대박. 할 수 있다. 곧 할 수 있다. 10, 11. 아, 9, 9, 9. 27이잖아.
그치?
응. 살짝 썰어서. 빨리 10초.
2분 하면 되잖아.
살짝 눌러놨다. 아니, 중박만 나와.
90.
살짝 눌러놨다. 오케이, 조커 개꿀. 응? 오늘은 돼. 나 어차피 지금 안 해.
빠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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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미큐브! 예!
나도 할 수 있어, 근데.